로마서 육 장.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기 위하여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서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또한 우리로 또한 우리로 새 생명 가운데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그런즉 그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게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 대하여 이는 죽은 자가 죄에 대하여 주 죄에 대하여 죽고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다시 사망이 종노릇하지 다시 사망이 종노릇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다시 사망이 다시 사망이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그러 이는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우리도 죄에 대하여 죽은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니라 산 자로 여길지니라. 그, 그러므로 죄가 너희, 너희 그런즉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주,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몸의 사욕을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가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에게 내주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할 것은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의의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그러면 어찌하리요? 우리가 죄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 마, 너희가 너희 너희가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에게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너희가 전에는 죄의 종이더니 죄의 종이더니 너희가 이제는 너희가 전에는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준 바 전하 전하 전하여 준 바 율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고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너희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전 너희가 죄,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로부터 자유로웠느니라. 의로부터 자유로웠느니라. 그, 그때 너희, 너희가 그때 무슨 열, 열매를 맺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은 사망임이라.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께 종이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나니 이, 이, 이는 이는 그 마지막은 이, 그, 이, 그 마지막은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